자, 식어 유상자지 적에 미상포야르시다. 공자께서는 상이 있는 자의 곁에서 음식을 먹을 적에 일찍이 배불리 먹지 않으셨다. 임상애하여 불능가멸아. 상을 당하여, 임을 임자는 당하다, 슬퍼해서. 이 임자는 이제 곡하다 뜻까지 들었어요. 사실은 능히 달지 못한 것이다. 자어 시일에 곡즉 불가러시다. 공자는 이날, 이날은 특정한 날이 아니고 어느 날, 에? 곡을 하였으면 노래 부르지 않으셨다. 곡은 우리 조곡이니 일일지내에 여에 미망하여 자 불능가야라. 곡은 조문하여 곡함을 이르니 하루 안에 남은 슬픔이 잊혀지지 않아서 자연 노래 부르지 못한 것이다. 이제 이런 건 풍습이 달라고 종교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금은 기독교 오는 분들은 가서 요단강 가서 말하자고 노래도 부르고 하지 않습니까? 사시왈 학자 어차 이자의 가견 성인 정성지 정야니 능식 성인지 정성연후에 가이 학도녀라. 사시가 말하였다. 배우는 자가 이 두 가지에서 성인의 정과 성의 발음을 볼 수 있으니, 사실 이 성자는 옛날 이제 정을 성정이라고도 하고, 그 사람 성질할 때 성정이라고도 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정자가 위주지 성자는 볼 수가 없습니다. 능히 성인의 정과 성을 안 연후에 도를 배울 수 있다.